안녕하십니까? 요즘 나라 돌아가는 이야기 들으면 속상하고 답답하시죠? 하지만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얼마나 대단한 나라에 살고 있는지, 우리가 가진 힘이 무엇인지 되돌아봐야 합니다. 최근 미국에서 세계적인 일이 일어났습니다. 인공지능 분야의 대통령이라 불리는 엔비디아의 젠슨 황 사장님이 세상에서 제일 귀한 최첨단 칩을 한국에 먼저 주겠다고 했고, 트럼프 전 대통령에게는 우리 옛 신라의 금관 모양 선물을 주고 큰 칭찬을 받았습니다. 이 모든 것이 우연이 아닙니다. 세계가 대한민국을 높이 보는 진짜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가진 가장 든든한 궁극의 방패가 무엇인지, 그리고 그 힘을 누가 만들었는지 아주 쉽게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제1장. 바닷속의 비밀병기 잠수함의 놀라운 능력. 첫 번째 자랑거리는 바로 잠수함입니다. 잠수함은 바닷속을 다니기 때문에 아무리 좋은 레이더로도 찾기가 아주 어렵습니다. 이 때문에 잠수함은 적은 수로도 강한 나라의 큰 배들을 깜짝 놀라게 할 수 있는 비밀병기 같은 존재입니다. 우리 한국은 이 잠수함 기술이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2004년에 미국을 비롯한 여러 나라가 모여 큰 훈련을 했는데, 그때 우리 한국의 잠수함 딱 한 척이 미국의 거대한 항공모함과 이지스함 등 30척이 넘는 적의 배들을 다 침몰시키는 대단한 일을 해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기술의 힘입니다. 그런데 우리 주변에는 중국, 일본, 러시아 같은 강한 나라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 나라들의 배 숫자 싸우는 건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 대단한 잠수함이 필요합니다. 바로 핵추진 잠수함원잠입니다. 지금 우리가 쓰는 잠수함은 건전지처럼 배터리를 충전해야 해서 3주 정도 지나면 물 위로 잠깐 떠올라야 합니다. 하지만 핵잠수함은 작은 핵에너지를 발전소처럼 써서 공기 없이도 몇 년이고 계속 바닷속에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쏘고 나서도 아주 빠르게 도망갈 수 있으니 아무도 우리를 건드릴 수 없는 든든한 방패가 되는 것이죠. 해외로 오가는 우리 배들을 안전하게 지키는데도 꼭 필요한 일입니다. 제2장. 미래를 지배하는 비대칭 전력 인공지능 AI과 제조업의 힘. 두 번째 자랑거리는 세계의 흐름을 바꾸고 있는 인공지능, 즉 AI입니다. 엔비디아의 젠슨 황 사장님이 왜 귀한 칩을 한국에 주겠다고 했을까요? 그분이 말한 핵심은 한국은 컴퓨터 프로그램 소프트웨어도 잘 만들고 물건도 잘 만들고 제조업, 인공지능 기술까지 가진 세상에 흔치 않은 나라라는 겁니다. 현재 첨단 조선소와 자동차 공장 모습 교차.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여러분이 피땀 흘려 만드신 제조업입니다.
지금 한국의 60, 70대 분들이 젊은 시절 공장에서 밤새워 만드셨던 그 모든 기술이 이제 새로운 무기가 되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AI가 컴퓨터 화면에서만 똑똑한 것이 아니라 공장의 로봇처럼 실제로 움직이며 일을 하게 됩니다. 이것을 physical AI라고 부릅니다. 전 세계에서 AI가 실제로 공장 돌아가는 법, 물건 만드는 법을 제대로 배울 수 있는 나라는 한국만큼 좋은 곳이 없습니다. 1. 선박. 배 만드는 기술이 잠수함을 만든다. 여러분, 세계에서 가장 크고 복잡한 배인 LNG의 과천 연가스 운반선은 거의 모두 한국이 만들고 있습니다. 이 배들은 조금만 잘못 만들어도 큰 사고가 나기 때문에 세계 최고의 정밀 기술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이 정교한 배들을 소리 없이 척척 만들어내는 그 기술력이 바로 잠수함의 은밀한 성능을 결정합니다. 배를 잘 만들 수 있는 나라만이 소리 없이 움직이는 잠수함도 만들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자동차, AI의 가장 큰 교과서. 그리고 자동차를 보세요. 이제 자동차는 단순한 기계가 아니라 달리는 컴퓨터입니다. 우리 한국이 세계에서 손꼽히는 자동차 강국이 된 것은 수많은 부품을 정확하고 빠르게 만들어내는 솜씨 덕분입니다. 이 모든 공장 운영 기술, 부품 만드는 데이터가 AI의 가장 훌륭한 교과서가 됩니다. AI는 이 데이터를 학습해서 더 빠르고 더 안전하고 더 좋은 물건을 만드는 혁명을 일으킬 것입니다. 여러분이 쌓아올린 이 제조업의 견고한 벽돌 하나하나가 이제 AI 혁명의 가장 강력한 비대칭 전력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기회로 세상의 새로운 표준을 만들 수 있습니다. 제3장. 사람의 마음을 얻는 무기, 소프트 파워. 세 번째 무기는 바로 우리 한국만이 가진 특별한 힘, 소프트 파워입니다. 가장 부드럽지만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에게 신라의 금관 모형을 선물해서 그의 마음을 움직인 것처럼 우리나라는 사람의 마음을 읽고 움직이는 능력이 참 뛰어납니다. 오징어 게임이나 BTS 같은 우리의 드라마와 노래를 보세요. 전 세계 사람들이 우리의 문화와 감정에 빠져들고 있지 않습니까? 전문가들은 이 힘의 바탕이 섬세한 감정에 있다고 말합니다. 우리 조상들이 수많은 외침과 어려움을 겪으면서도 서로를 위로하고 좁은 땅에서 오순도순 살아가기 위해 길러온 공감 능력과 끈기가 바로 이 소프트 파워의 원동력입니다. 힘들었던 시절, 우리의 부족한 경제력이나 군사력을 메워주던 것이 바로 이 문화적인 힘이었습니다.
우리의 콘텐츠가 성공하는 것도, 우리가 외교적으로 인정받는 것도 모두 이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뛰어난 능력 덕분입니다. 이 모든 것은 여러분이 겪으셨던 그 고난의 세월에서 피어난 값진 결실입니다. 우리의 미래를 지킬 궁극의 방패는 사람, 여러분, 잠수함, AI, 소프트파워, 이 모든 대단한 무기들 뒤에는 결국 사람이 있습니다. 우리가 가장 믿고 투자해야 할 보물은 바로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의 능력과 인재입니다. 과거에도 그랬고 지금도 그렇고 미래에도 그럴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가장 두려워해야 할 것도 바로 우리 자신입니다. 지금 우리 사회가 오직 돈과 내 집만 최고라고 생각하며 우리 아이들이 의대와 부동산에만 매달리게 한다면 그건 우리 스스로를 무너뜨릴 가장 위험한 독이 될 것입니다. 존경하는 어머님, 아버님들, 여러분께서 피땀 흘려 쌓아올린 이 나라의 기적과 기술이 무너지지 않도록 우리 다음 세대가 올바른 꿈을 꾸며 이 나라의 궁극의 방패를 계속 지킬 수 있도록 함께 지혜를 모아주십시오. 우리가 가진 무기 중 제일은 바로 여러분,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감사합니다.